아름다운 자연 속에 영원한 안식처를 마련하는 수목장 문화가 점차 확산되면서 어떤 수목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휴림은 수목원화된 수목장 조성이라는 원칙 아래 자연경관과 조화롭고 유족의 추모 분위기를 돋워줄 다채로운 수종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수목장에 적합한 대표 수종들을 추모 형태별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소나무. 마이너스 특징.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상록침엽수로 굵고 우아한 수형과 바늘잎의 향취가 매력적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오랜 시간 우리 문화와 함께해온 나무로서 상징성이 크고 관리에도 비교적 익숙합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유서 깊은 이미지를 선호하거나 전통적인 자연장 분위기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오엽송. 마이너스 특징. 흔히 상잣나무라고도 하며 가지가 층층이 우아하게 뻗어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합니다. 마이너스 장점. 넓은 그늘을 제공하고 사계절 내내 푸른 색감을 유지해 안정감을 줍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많은 가족 구성원의 안식을 하나의 나무에 담고 싶을 때 대가족목으로 적합합니다. 삼. 반송. 마이너스 특징. 우산 모양으로 가지가 퍼지는 소나무 변종으로 차분한 곡선미가 돋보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가지 폭이 넓어 여러 기념물이나 추모 공간을 함께 조성하기 좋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가족 단위 추모 공간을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로 만들고 싶을 때 잘 어울립니다. 사. 산딸나무. 마이너스 특징. 오, 유월에 흰색 또는 연분홍색 꽃이 피고 가을에는 빨간 딸기 모양의 열매가 맺힙니다. 마이너스 장점. 꽃과 열매로 사계절의 변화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 살아있는 자연의 주기를 추모 공간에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가족들과 함께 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떠올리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오. 전나무. 마이너스 특징. 약 사십 미터까지 자랄 수 있는 상록침엽수로 웅장한 수형과 은은한 솔향이 특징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사계절 내내 푸른빛을 간직하여 추모 공간을 장엄하고도 차분하게 만듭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평생을 함께한 부부가 나란히 휴식할 수 있는 부부목 개념에 잘 어울립니다. 육. 주목. 마이너스 특징. 짙은 녹색 잎과 붉은 열매가 인상적인 상록침엽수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오랫동안 살아가는 장수목으로 전통적으로도 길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영원한 사랑과 긴 생명을 상징하기에 부부 추모목으로도 선호도가 높습니다. 칠. 황금사철. 마이너스 특징. 잎 가장자리에 금색테가 둘러져 있으며 내부 녹색과의 대비가 화사합니다. 마이너스 장점. 사철나무 특유의 상록성의 밝은 색감이 더해져 시각적 포인트가 됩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한 그루만으로도 주변 분위기를 밝고 아름답게 만들고 싶을 때 개인목으로 적합합니다.
팔. 홍철쭉. 마이너스 특징 사에서 유월에 주홍색 꽃이 화사하게 피고 가을에는 단풍까지 들어 두 번의 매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장점 개화 시기가 길어 방문 시점마다 새로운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 추모객에게 인상적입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계절감 있는 추모 공간을 원하는 분들이나 화사한 색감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구. 산수국. 마이너스 특징 육에서 칠월에 청초한 꽃이 피는 낙엽활엽수로 내음성 내한성이 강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마이너스 장점 꽃이 피고 지는 계절의 변화를 가까이서 느끼게 해주며 크기가 크지 않아 소규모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소박하면서도 은은한 추모 분위기를 원하는 개인목 형태에 잘 맞습니다. 십. 층층나무. 마이너스 특징 나뭇가지가 계단처럼 층을 지으며 수평으로 펼쳐지고 봄에는 흰꽃이 풍성하게 피어납니다. 마이너스 장점 독특한 수형으로 주변 경관을 돋보이게 하고 내한성 및 내음성이 뛰어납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여러 세대를 포근히 모시는 가족목으로 의미가 깊습니다. 십일. 청단풍. 마이너스 특징 봄에는 연한 녹색, 가을에는 노랗거나 붉게 물드는 동양풍 낙엽활엽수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사계절의 변화를 담아 추모 공간에 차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계절 변화를 좋아하거나 은은하게 물드는 단풍의 정취를 느끼고 싶은 가족목으로 제격입니다. 십이. 홍단풍. 마이너스 특징 봄부터 낙엽지기 전까지 붉은빛 잎을 유지하며 가을에는 더욱 짙은 적색으로 물듭니다. 마이너스 장점 선명한 색감이 추모 공간을 화사하게 만들어 주어 시각적 포인트가 뚜렷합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추억을 화려한 색감으로 간직하고자 하는 가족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십삼. 자귀나무. 마이너스 특징 육에서 칠월에 연분홍색 꽃이 피고 밤에는 잎이 오므라들고 아침에는 펴지는 독특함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장점 부부가 함께 잠든다는 상징을 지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담기에 좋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외 깊은 부부의 이야기나 로맨틱한 의미를 전하고 싶다면 부부목으로 선택해보세요. 십사. 블루엔젤. 마이너스 특징 푸른빛을 머금은 침엽수로 좁고 길게 뻗어 정원이나 추모 공간의 포인트 트리로 쓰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공간 차지가 적으면서도 독특한 색감과 수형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개인 추모목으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안성맞춤입니다. 십오. 에메랄드. 마이너스 특징 수형이 아름답고 사철초록 혹은 황금빛을 유지하는 침엽수입니다. 마이너스 장점 늘씬하고 조밀한 잎으로 정원 수조경수로 인기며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추천 이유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강조하고 싶은 개인 추모목으로 좋습니다.